만약 지금 이 순간 태양이 갑자기 푹 하고 사라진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거대한 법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놀랍게도 우리는 태양이 사라지고 약 8분 20초 동안 그 사실을 알 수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빛의 속도 때문입니다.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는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입니다. 빛은 1초에 약 30만 킬로미터를 이동하니까 태양빛이 우리 눈에 도달하는데 약 8분 20초가 걸리는 거죠. 즉, 우리가 지금 보는 태양은 현재의 태양이 아니라 8분 20초 전의 태양 모습입니다. 만약 태양이 갑자기 사라진다면 우리는 8분 동안 아무 일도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 시간 동안 여전히 낮이고 따뜻하고 심지어 태양빛이 눈부시게 비칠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8분 20초가 지나면 하늘이 순식간에 새까맣게 변하고 낮이 한순간에 밤으로 바뀌겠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태양이 사라지면 빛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중력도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 중력 변화 역시 빛과 같은 속도로 전달되기 때문에 지구는 태양이 사라진 걸 8분 20초 후에야 느낍니다. 그때부터 지구는 더 이상 태양 주위를 돌지 않고 그 순간의 속도로 그대로 우주 공간을 직선으로 떠나게 됩니다. 즉, 태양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8분 20초 동안 아직 존재하지 않는 태양빛과 중력 속에서 살고 있는 셈이죠. 오늘도 알쓸신잡 주제를 하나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알아보도록 하자였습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